일 차 왕자의 난이 일어나기 얼마 전 정도전은 드디어 사병을 혁파하는 데 성공했지만 이성계가 근래에 자주 병을 앓자 내심 불안해졌는지 갑자기 세자 이방석의 이복 형제들을 죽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실행에 나서기 전에 먼저 유명한 점쟁이를 불러다가 앞날을 예측해보도록 하였는데 세자 이방석의 이복 형들 중에 왕이 될 사주를 타고난 자가 한둘이 아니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자 정도전은 곧 제거할 것인데 무슨 근심이 있겠는가 라고 말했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드는 것은 아무리 당시 왕 다음으로 권세가 높았던 그였더라도 과연 이성계의 승낙 없이 왕자들을 살해할 수 있었을까 하는 점인데요. 어찌되었든 순수하게 실록의 기록에만 따르면 당시 그는 정말로 왕자들을 제거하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방원은 이러한 정도전의 음모를 금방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실을 알게 된 왕실의 종친인 이화가 몰래 이방원을 찾아가 그에게 일러바쳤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정도전의 일파 중에 이무라는 인물도 겉으로는 정도전에게 충성을 바치는 척하였으나 속으로는 언제든지 그를 배신하고 이방원에게 붙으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이방원에게 미리 정도전에 꾸미고 있는 일을 알려줬습니다. 또한 정도전의 일파인 남은의 척속이었던 이해도 몰래 이방원을 찾아가 장차 화를 당할 것이라고 알려주었죠. 이처럼 정도전의 왕자 살해 음모는 시작하기도 전부터 삐그덕거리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정도전이 당시 세운 계획은 이랬습니다. 먼저 세자 이방석 그리고 노석주, 변중량 등으로 하여금 대궐 안에서 왕명을 빙자하여 왕자들과 종친들을 유인한 뒤 궁궐의 노비와 갑사들을 동원해 이들을 공격하고 자신은 남은 등과 함께 밖에서 호응하겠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이방원도 가만히 당하고만 있으려고 하진 않았는데요. 그러나 이미 사병이 혁파된지라 상황이 여의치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간단히 해결해 줄 만한 인물이 있었으니 그는 바로 안산군수 이숙번이었습니다. 이방원은 앞서 자신의 참모인 하륜의 조언에 따라 안산군수 이숙번과 접촉하였고 이후 그에게 사태가 급박해지면 곧장 출동하도록 몰래 지시를 해둔 상태였는데요. 당시 이숙번은 신덕왕후 강씨의 무덤을 이장하기 위해 휘하 군사들을 이끌고 한양에 올라와 있었습니다. 즉 이방원은 정도전이 모르는 사이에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는 정규군을 보유하고 있던 것입니다.
이후 천삼백구십팔 년 팔월 이십육일 이성계가 중병을 앓고 드러눕게 되자 자연스럽게 정도전과 이방원 양측 모두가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었는데요. 이방원은 이날 다른 왕자 및 종친들과 함께 경복궁 근정문 밖 서쪽 행랑에서 숙직을 하고 있었습니다. 비슷한 시각 이방원의 처남인 민무질이 이방원의 집으로 찾아와 누나인 민씨를 만났습니다. 그리고는 한동안 대화를 나누던 중 갑자기 민씨가 종인 김소근을 불러 너는 급히 대궐에 가서 공을 모셔오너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자 김소근은 여러 군들이 모두 한청에 모여있는데 제가 장차 무슨 말로써 아뢰겠습니까? 라고 답했는데요. 이에 민씨는 내가 갑자기 배가 아파 쓰러졌다고 아뢰면 공께서 마땅히 오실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김소근은 급히 말을 타고 달려가 이방원에게 그녀의 말을 전했고 얼마 안가 이방원이 집으로 돌아오자 그와 아내 민씨, 민무질 세 사람은 비밀리에 한참 동안 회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앞서 이방원에게 정도전의 음모를 알려주었던 이무가 찾아와 그를 만나고 돌아갔는데요. 그 결과 이들은 무언가 상황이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다는 결론을 내렸죠. 그러자 아내 민씨는 울면서 이방원의 옷자락을 붙잡고는 입궐하지 말 것을 간청했습니다. 하지만 이방원은 어찌 죽음을 두려워하여 대궐에 나아가지 않겠소. 더구나 여러 형들이 모두 대궐 안에 있으니 사실을 알리지 않을 수가 없소. 만약 변고가 있으면 내가 마땅히 나와서 군사를 일으켜 나라 사람들의 마음을 살펴보아야 될 것이오. 라고 하고는 또 다른 처남인 민무구를 이숙번에게 보내 군사들에게 무장을 시키고 대기하고 있다가 유사시 즉각 출동하도록 명하는 한편 박포에게 정도전 일파의 동정을 몰래 염탐하게 한 뒤 자신은 다시 숙직하던 궁 밖의 행랑으로 향했습니다. 이후 저녁 여덟 시쯤 되자 갑자기 궁 안에서 사람 한 명이 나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하께서 병이 위급하여 병을 피하고자 하니 여러 왕자들은 빨리 안으로 들어오되 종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시오. 그러자 여러 왕자들과 종친들이 입궐하기 위해 궁궐의 문 앞으로 모여들기 시작했는데요. 여기까지는 일단 정도전의 계획대로 잘 진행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궁으로 들어서려던 순간 갑자기 이방원이 여러 형들에게 궁문에 등불이 없는 것을 지적했고 이 말을 들은 형제들은 수상하게 여겨 들어가기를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이후 종친인 이화, 이제 등이 먼저 궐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반면에 이방원은 배가 아프다는 거짓말을 하고는 행랑 문 밖으로 나와서 뒷간에 들어간 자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를 한참 동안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 갑자기 누군가가 큰 소리로 정안군! 정안군! 하고 불렀습니다. 이에 이방원이 뒷간문을 열어 나와 보니 그를 부른 것은 형인 이방의, 이방간, 그리고 매형인 이백경이었습니다. 그러자 이방원은 매우 태연하게 여러 형님들이 어찌 큰 소리로 부르는가. 형세가 하는 수가 없이 되었다. 라고 말하고는 곧장 말을 타고 궁궐의 서문을 통해 쏜살같이 도망쳐 나왔고 이에 형들 역시 말을 타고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드디어 왕자의 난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때 이방원이 제일 먼저 취한 행동은 이복동생 이방번을 회유하는 것이었는데요. 당시 모든 사병이 혁파되었지만 유일하게 사병 보유가 허락된 인물이 바로 이방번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그는 마천목이라는 인물을 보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와서 나를 따르거라. 끝에 가서는 저들이 너도 보존해주지 않을 것이다. 이는 나중에 결과를 생각해보면 그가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이방번은 이를 무시한 채 행랑 안에서 꼼짝도 하지 않으면서 그 기회를 제발로 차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그는 비록 동생인 세자 이방석 그리고 정도전과 한편에 서긴 했지만 본인 역시 세자 자리에 대한 야망을 키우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애초에 이성계가 맨 처음 세자 후보로 거론했던 것도 바로 그였습니다. 게다가 앞서 그의 부하들이 궁에 연줄이 있어서 장차 그가 이방석을 대신하여 세자가 될 것이니 움직이지 말고 기다리라고 충고한 일이 있었는데 이 말을 철석같이 믿고 있던 이방번은 이번 일이 끝나면 자연스럽게 다음 세자는 자신이 될 줄로 착각하고는 일단 가만히 있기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방원이 존재하는 한 그의 꿈은 분수에 맞지 않는 지나친 욕심에 불과했습니다. 한편 이방원은 이방번이 자신의 회유를 거절하자 곧장 다음 장소로 이동했는데요. 이후 그가 군영 앞에 도착하자 거기에는 미리 군사들과 무기를 준비해두고 그를 기다리고 있던 이숙번과 이거이, 조영무, 서익, 문빈, 심귀령, 신극래, 그리고 처남인 민무구와 민무질 등이 모여 있었습니다. 또한 이방원을 따라왔던 형 이방의, 이방간, 그리고 이백경도 여기에 합류했죠. 이들은 모두 이방원을 깊이 신뢰했으며 그와 생사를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록에 따르면 이때 이방원의 군세가 고작 기병 열 명과 보졸 아홉 명, 그리고 노비 열 명이 전부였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무기도 부족하여 노비 열 명은 겨우 막대기를 손에 쥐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는 믿기 힘든 내용으로 훨씬 많은 수의 군사들이 있었겠지만 일단 난을 일으키기에는 병력의 규모가 많이 열세였음은 틀림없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모든 준비를 마친 이방원은 갑자기 불안해졌는지 이숙번을 불러 오늘날의 일은 어찌하면 되겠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숙번은 일이 이미 이 지경에 이르렀으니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군호를 내리기를 청합니다. 라며 걱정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갈 것을 권했죠. 이에 이방원은 이제 결심이 선 듯 군호를 산성으로 정한 뒤 제일 먼저 군의 최고기관인 삼군부를 향해 진격을 시작했습니다. 한편 궁궐 안에 있던 세자 이방석과 일부의 정도전 일파들은 이방원이 도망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일이 틀어졌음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가 변고가 일어났다는 소식까지 전해지자 군사들을 데리고 나가 싸우려고 했는데요. 이를 위해 먼저 봉원량이라는 인물을 시켜 궁의 남문에 올라가 적들의 동태를 살피게 하였는데 잠시 후 광화문에서 남산까지 이방원 일파의 군사들이 꽉 차 있다는 보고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자 겁에 질린 이방석 등은 전의를 상실하고 말았죠. 이때 만약 군사권을 쥐고 있던 정도전이 궁궐 안에 있었다면 곧바로 중앙군을 출동시켜 이방원 일파를 진압하였겠지만 안타깝게도 당시 그는 궁궐 안에 없었습니다. 한편 삼군부를 점거하고 궁궐을 포위한 이방원은 다시 이숙번을 불러 다음으로 뭘 해야 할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숙번은 정도전 일파가 모인 장소를 포위한 뒤 불을 질러서 밖으로 나오는 사람들을 죽이자고 건의했고, 이에 그의 말이 옳다고 여긴 이방원은 곧장 정도전이 있는 남은의 첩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밤 열 시경이 되자 이방원은 드디어 정도전이 있는 집에 도착했는데요. 이때 그는 먼저 열 명의 사람을 뽑아 집 주변을 포위하여 내부를 살피게 하였습니다. 한편 집안에서는 정도전과 남은, 심효생 등이 등불을 밝히고 모여 앉아 웃으며 담소를 나누고 있었는데 그 외의 사람들은 모두 잠이 들어있던 상태라 기습하기 아주 좋은 상황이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이에 이방원은 집 주위에 일부러 불을 지르도록 명했고 이렇게 붙은 불은 순식간에 집 안까지 번졌죠. 그리고 얼마 뒤 안에 있던 사람들이 우왕좌왕하며 하나둘씩 밖으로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그러자 이방원의 군사들이 이들을 닥치는 대로 베어버리니 이 과정에서 정도전 일파의 심효생, 이근, 장지화 등이 모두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한편 정도전은 용케도 간신히 도망쳐 이웃에 살던 민부라는 자의 집으로 들어가 숨었습니다. 하지만 민부는 몰래 이방원을 찾아와 배가 불룩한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습니다. 라고 알렸고, 이에 그가 정도전이라는 것을 눈치챈 이방원은 곧장 사람을 보내 그를 잡아오도록 했습니다.
이때 정도전은 침실에 숨어 있었는데 그를 찾던 이방원의 군사들이 계속해서 나오라고 큰 소리를 치자 그는 결국 겁에 질린 채 작은 칼을 가지고 엉금엉금 기어서 나왔습니다. 그러자 이를 본 이방원의 군사들이 칼을 버리라고 윽박질렀고 이에 정도전은 칼을 던지며 청하건대 죽이지 마시오! 한마디 말하고 죽겠습니다! 라고 애원했죠. 이후 이방원에게 끌려간 그는 예전에 공이 이미 나를 살렸으니 지금도 또한 살려주소서! 라며 간절하게 목숨을 구걸했습니다. 하지만 이방원은 네가 조선의 봉화백이 되었는데도 도리어 부족하게 여기느냐? 어떻게 악한 짓을 한 것이 이 지경에 이를 수 있느냐? 라고 하고는 곧장 그의 목을 베도록 하였죠. 젊은 시절 큰 꿈을 안고 이성계라는 당대 최고의 명장을 찾아간 이후 그를 도와 신왕조 건설을 위해 자신의 몸과 마음을 모두 바쳤고 조선이 건국된 후에도 거의 혼자서 새로운 국가의 기틀을 다져나가며 최고의 절정기를 누렸던 당대 일류 정치가 정도전은 결국 이렇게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이방원은 자신의 최대 정적이었던 정도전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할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복 동생 이방석을 세자 자리에서 끌어내리는 것이었습니다.